아, <laughs> 진짜 킹 받았던 게 뭐 HOSHI야 너 호랑이야. 뒤 돌아보니까 뻥이야 너 햄찌야 막 이런 거 보면서 그런 게 막 너무 웃기고 그러더라고요. 막.
부승관 내가 나갈 거예요. 저거 알지? 그거 3대 미남 있는데 그거? 원빈, 현빈, 부승관.
제 STADIUM도 미리 한번 갔다 왔어요. 도대체 얼마나 큰 데인지. 아니, 이렇게 한 바퀴 밖에 도는데 거의 20분 걸리더라고요. 엄청 규모가 큰 곳이더라고요.
하약이랑 불기둥 나오니 무대 위에 계신 출연진분들 조심해주세요. 음악 드리겠습니다. 음악 스탠바이.
지금 가는 길이 멀어졌단 말이죠. 그 가는 동선 체크하시고.
세로가 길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동선보다는 좀 더 길게 가져왔고 곡도 그렇고 움직이는 타이밍 조금씩 다르게 했던 것 같아요.
우리 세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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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든지 계속 달려. 우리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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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어느 때라도 널 위해서라면 쉬지가.
Lots of fans will go to the concert pretty early. Like the concert will be start at 5 and they will go up maybe 9 in the morning. Everyone will be like that. It's a big day.
일단 여권보다 더 중요한 게 응원봉이랑 티켓이고요. <laughs> 기본적으로 슬로건이나 예쁘게 꾸민 부채, 응원 문구를 적은 스케치북, 또 콘서트에서 팬들을 비춰주는 그런 이벤트가 있거든요.
아, <laughs> 진짜 킹 받았던 게 뭐 HOSHI야 너 호랑이야. 뒤 돌아보니까 뻥이야 너 햄찌야 막 이런 거 보면서 그런 게 막 너무 웃기고 그러더라고요. 막.
부승관 내가 나갈 거예요. 저거 알지? 그거 3대 미남 있는데 그거? 원빈, 현빈, 부승관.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제가 절대 제가 말한 거 아닙니다.
정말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아이디어가 많이 생각나지 않아가지고. 또 콘서트 앞에 가면 날씨가 너무 또 좋다 보니까 더울 수가 있어서 양산도 많이 챙겨가는 것 같고요.
그냥 찍을 거 아니야? 찍고.
이거 냄새가 너무 좋은데?
무슨 맛이야?
초코맛.
빡쳐. 아니야, 근데 꽃이 너무 안 보이잖아.
꽃이 메인이 아니잖아.
여기 그 꽃이 메인 내가 해줘야지.
한국 캐럿이다 보니까 일본을 못 가가지고 네, 집에서 보면 이제 혼자이기도 한데 이렇게 파티룸 빌려가지고 하면은 다 같이 볼 수도 있고 재미도 두 배로 느껴지니까 <laughs> 모인 것 같아요.
온라인 스트리밍으로도 이제 공연을 이제 송출하니까 전 세계에 있는 캐럿들과 우리의 9주년을 이렇게 SEVENTEEN 역사상 제일 큰 무대에서 다 함께 이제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의미 있는 9주년이었던 것 같아요.
이 넓은 데를 SEVENTEEN이 다 관객들을 채우는데 어떤 느낌이지? 그걸 상상만 해도 너무 기대도 되고.
공연장 뒤쪽에 크게 이제 화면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캐럿분들이 들어오시는 걸 항상 봤는데 와, 진짜 많이 들어오시는구나 이렇게 봤던 것 같아요.
MBC FM for you, for you.
네, 지금은 SEVENTEEN 닛산 STADIUM 공연 현장입니다.
네. 자, 마지막 FOLLOW.
어느샌가부터 저희조차도 콘서트 전에 테이핑하고 마사지 받고 컨디셔닝하고 스케줄을 소화를 하고 콘서트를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13명이서 단체로 무대를 할 수 있는 게 정말 당연한 일이 아니더라고요.
오늘이 거의 10개월에 걸친 FOLLOW 투어 마지막.
MINGYU 형! MINGYU! 예, 여러분. 파이팅 있게 한번 해줘. 우리 1년 동안 CONCERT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지만 결국 마지막은 단체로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여러분. 저는 마지막까지 다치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힘을 내봅시다. 하나, 둘, 셋!
2015년 12월 처음 단독 공연을 하게 되었을 때 저의 관객은 800명도 되지 않았습니다.
와, 정말 되게 소중한 기분이거든요. 울컥하는 그런 기분을. 와, 진짜 오프닝 때부터 LED가 올라가면서 관객석이 점점 보이는 느낌이었는데
와, 이런 함성 소리를 내가 이렇게 들을 수 있다니 정말 너무 감사하고 <laughs> 진짜 나의 idol 전반전 인생은 참 너무 잘 살았다 이 생각을 했었어요, 무대에서.
부끄럽네요. 너무 아쉽기도 하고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왜냐면 그 공연장은 두 번 다시 올 수 없을 수도 있잖아요. 조금이라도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선 최고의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은 생각이 커서 그래서 그런 아쉬움도 꼭 남아있는 것 같아요.
세상에 음악의 신이 있다면 고맙다고 안아주고 싶어.
몇만 명의 분들이 불러주잖아요. 근데 너무 이쁘니까 그 목소리가. 그리고 고맙고.
그 캐럿들이 그 바라봐준 또 눈빛이 있어요. 저는 그 눈빛을 보면서 공연하는 걸 좋아하는데 정말 그 순수한 그 뭔가 사랑과 애정이 느껴지는 그 기분이 진짜 말도 표현을 못할 만큼 감사하죠.
정말 큰 파도였어요. 이제 이거 <laughs> 한 빛 한 빛들이 저게 다 사람들이 만든 거지? CG 아니지? 이런 생각을 막 이렇게 와, 미쳤다 이런 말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무대가 너무 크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다 너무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계속 뛰어다녔던 것 같아요. 구석구석 챙겨드리려고.
저희가 요코하마 ARENA에서 공연을 했었어요. 그래서 요코하마 ARENA를 가려면은 이 닛산 STADIUM을 지나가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공연장을 잘 모르니까 우와, 저기에서 저희 공연하는 거예요? 라고 이제 회사 직원한테 물어봤죠. 아니야, 저기는 아니고 우리 나중에 더 열심히 해서 저 공연장에서 하자 라고 했었어요. 근데 또 오늘 이렇게 캐럿들 덕분에 공연을 했네요.
캐럿분들이 주는 사랑이 너무 소중한 사랑이고 큰 사랑이라는 걸 말해주고 싶어요.
영상 편지? 캐럿들 영상 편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
아, 진짜.
<laughs> 잠깐만요. 오케이, 다시 할게요.
It's kind of thing like that, yeah.
왜 눈물 나?
고맙다라는 말을 하려고 했는데 고마워요. 고마워요.
SEVENTEEN이 여러분 자랑스럽게 해드릴게요 라는 말을 자주 내뱉고는 했었는데
열심히 하면 알아주는구나. 그만큼 열심히 했구나 라는 생각이.
저의 어떻게 보면 항상 똑같은 일상에 행복과 활력을 주어서 너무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요.
저를 웃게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I'm really happy to be one of the Carats.
어두운 길이든 맑은 길이든 같이 가실 테니까 그냥 혼자 가도 혼자 아니니까 그냥 가도 된다는 말 하고 싶고.
지금처럼 항상 열정적이고 반짝반짝 빛나는 SEVENTEEN이 되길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캐럿들이 없다면 SEVENTEEN은 존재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사실 마음 같아서는 진짜 한 분 한 분 다 안아드리고 싶고 다 손잡아드리고 싶고.
저희 또한 캐럿들 덕분에 너무 행복하고 그냥 고마워요. 그냥 이게 매번 드는 생각인데 어떤 말로 내 마음이 전해질까? 최선이 고맙다는 말밖에 없다는 게 너무 가슴 아픈.
서로에게 건네어 나눈 노래로 그날 위해 용기를 내서.